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이상훈 선수가 속해 있는 마이애미 말린스가 아, 포스트 시즌에 정말 오랜만에 진출을 하게 됐고요. 언제 진출을 해 보고 못 했는지 제가 정확하게 찾아보진 못했는데 아무튼 오래됐을 거예요. 그리고 이상훈 선수도 데뷔 이후 처음으로 포스트 시즌 무대에 설수 있겠죠? 설마 한 번도 등판을 못 하고 끝나는 건 아니겠지? 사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사실. 큰 점수 차이로 1, 2, 3차전을 다 진다고 하면 정말 한 번도 마운드를 못 밟아 볼 수도 있겠죠. 그런 일이 생기지 않기를 바라면서. 어쨌든 데뷔 후첫 포스트 시즌 무대를 경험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태고요. 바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시네티 레즈와의 디비전 시리즈부터. 자, 지금 보시면 어, 아메리칸 리그는 볼티모 어 볼티모가 올라왔어 또. <laughs> 이또 이것도, 이것도 또 웃기네. 볼티모랑 LA 에인절스. 아, 휴스 LA 엔젤스도 굉장히 팀 성적이 좋았는데 휴스턴이 더 좋았나 보네. 어쨌든 와일드카드에서 LA 엔젤스 볼티모가 어 붙고 거기에 승자가 휴스턴이랑 붙게 되고 그 다음에 다른 한쪽은 보스턴 레드삭스랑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디비전 시리즈를 치르고요. 그러니까 주먹쿠 바위쿠 다 개인 성적은 안 좋지만 팀들은 다 포스트 시즌에 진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내셔널리그는 이제 애틀란타랑 샌디에고가 와일드카드를 치르고 LA 다저스랑 붙게 되고 승자가 그 다음에 다른 한쪽에서는 우리 마이애미 말린스와 아, 신시네티 레즈가 디비전 시리즈를 치릅니다 자, 진행합니다 저저자 어떻게 됐어? 야, 이게 너무 빨라서 볼 수가 없네 지기도 하고 이겼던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이게 몇 차전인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5대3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 자, 보자 아, 1승 1패 3차전이구나. 야, 애틀란타 와일드카드 뚫었네. LA 에인절스도 뚫었고. 샘, 자, 포스트 시즌 가을 야구 무대에 처음으로 마운드를 밟아 보는 이상훈 선수고요. 상대 팀은 신시내티 레즈. 야, 지난번 타이 브레이커 때처럼 너무 긴장하지 말고. 나이스. Matter if the guy in the box can get on base. Yeah, and that hero. So he needs to do what he can. I got a chance to be the guy. One ball, two strike <laughs> <laughs> Oh. He might have to look for a different way to put this guy. <laughs> oh, Dalidin, and he fouls this one off. <laughs> nice. and that'll get a one-off. 자, 어, 유가 넘쳐요, 지금. 이상훈선수 자, 상대팀 포수인가 고. 자, 초고 자, 추고 좋다 자, 이스아타 야, 떴어! 달려, 빨리 달려! 오, 자, 투아우 깔끔하게 가자. 깔끔하게, 오우씨깜짝이야 나이스, 자, 어, 투웬투! 와, 왔어. 몸쪽 높은 직구 우와. 3차전 승리. 자, 이상훈 선수 포스트 시즌에서 첫 세이브 성공. 아, 잘했다. 야, 우리 야마모토 선수가 승리 투수가 된거 같고요. 어, 로봇트 감독이 신시내트로 왔나 보네? 그죠? 저분 로봇 감독 맞죠? 야, 나이스다. 야, 이제 한 경기만 더 이기면 돼. 자, 오늘 플레이어 오브 더 게임은 우리 마이애미의 또 다른 한국인 선수, 리처드 신. 자, 바로 진행시킵니다. 과연 남은 두 경기에서도 등판 기회가 있을지. 촤! 어우, 있어. 바로 4차전인 것 같은데? 오, 지금 연장 11회 말 등판이고요. 연장 11회 초에 우리가 석점을 내서 2대2 동점 상황에서 5대 2를 만든 상황. 자, 제가 이거 월드 시리즈 우승하거나 이상훈 선수 FA 되면 컨텐츠를 그만한다 그랬는데, 자, 어쨌든 챔피언십 시리즈까지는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아, 지금 또 입으로 설레발을 치고 있죠. 자제를 해야 되는데,죠. 자, 3차전에 이어서 4차전에도 등판을 합니다. 지금 연장 11회 말. 자, 오늘 5타수 3만타를 치고 있네. 뭐야, 마이클 시안이? 에이! 오우 번트 아이 뭐야 아 파울 오우 위험했다 위험했지만 삼진 네. 추자 초고 삼루 땅볼 투바우야 이거 너무 편안한데요 석점 차에 아웃 카운트 두개 되니까 자, 그럼 우리 다저스를 만나, 나 애틀란타를 다시 만나. 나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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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이스 i 자 챔피언십 시리즈. 야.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라. 다치지 않게 조심해요. 야, 이상우 선수 진부 되겠다 이것들아. 그저 이분 스톤 로버츠 감독 맞죠? 얼굴이 맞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마이애미 발린스가 챔피언십 시리즈에 진출하고요. Yeah. 아, 잘했다. 자 이제는 챔피언십 시리즈로. 아 디비전 시리즈가 내셔널 리그는 지금 모두 끝난 상태인데 어, 아메리칸 리그는 아직 결정이 안 됐고 어쨌든 우리 다음 상대는 LA 다졌습니다. 자 바로 진행 시킵니다. 저자자자, 아이고 너무 빨라 이거 지나가는 거. 자 어쨌든. 1차전은 언뜻 보기에 진것 같고 자 지금이 2차전일 것 같은데 3대1 두점 차에서 어쨌든 이번에 이기고 있고 9회 등판 자 보자 아 1, 2차전을 다안해줬구나 저쪽은 화이트삭스랑 휴스턴이 올라왔고 자 지금 1, 2차전을 다 지고 3차전 승리를 지키러 이상훈 선수 올라갑니다 자 마이애미 말린스 전력으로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대단하긴 하지만 아 월드 시리즈까지 가면 진짜 좋겠는데 자 피트 알론조가 다저스에 와있고요 이러면 반칙 아닌가? 아 투볼로 시작을 합니다 어왜 어, 그래? 어. 이거 아니야. 3, 오케이. 아 어. 정확하게 맞혔는데. 자 선두사자 볼넷. 자, 다음 윌스미스. 이게 <laughs> 못 맞힌 건또 스트라이크 존 안으로 들어가고 아주 지들 멋대로요. 오우! 잡아 잡아 와 완전 실수 왔다 지금 자1사1로아왜 추... 그래 어 고마워 아너왜 이렇게 못하겠지 또아 정말 심장이 약해 아, 아, 이거 포수, 포수, 포수. 돌아가야 트바우. 이거 내가 잡았으면 이거 분명히 또세이비다 일루에서 자, 다음 드루 잭슨. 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2 4 1 3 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실점한 거 아니고, 투아웃이에요. 오, 됐다. 아이고. 자, 3차전 승리. 아유, 큰일 저지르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3차전 승리 가져가면서 시리즈 전적이 1승 2패가 된 거고요. 이상훈 선수는 포스트 시즌에서 세 번째 세이브 성공합니다. 자, 4차전부터 진행! 뭐야. 자, 지금 2대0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9회 등판이고, 4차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이, 이게 4차전인지 5차전인지도 잘 모르겠고요. 봅시다. 아, 4차전이네. 바로 다음 경기. 자 오늘 빌 스미스부터 자 초고 나이스 아 좋다 야 너도 떨리지 나도 그래 어 아니 이렇게 좀 게이지를 정확히 맞췄으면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가는 신용이라도 해라. 아이런 어, 것도 들어가고 m 평하네 아주. 오 좋아. 아 s t 에 드는구만. 아, r o f e s s 아니 아니 아니. 아. 풀컴트 됐다. 아. 아, 볼레. 아, 최 좋고. 나이스, 자 병살이야. 발이 아무리 빨라도 병살이야. 하하. 자 시리즈 2승 2패 균형을 맞춥니다. 가자 월드 시리즈 이렇게 된 거. 자 1, 2차전 에좋지만 3, 4차, 3, 4차전 연속으로 가져오면서 또두 경기 모두다. 아 이상훈 선수가 세이브 올리면서 자, 시리즈는 균형을 맞췄구요. 요, 바이크가 속해있는 시카고 화이트 삭스가 지금 휴스턴과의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어, 1, 2, 3차전을 다 쓸어 담았네요. 3승 무패고, 지금 여기 내셔널 리그는 2승 2패 아주 팽팽하고요 5차전부터 다시 갑니다. 촥. 차... 어우, 졌다. 5차전은 졌고, 6차전인가, 이거? 그렇겠죠. 어, 6차전이겠지. 자, 씨. 우리 9회 초에 한 점을 내서, 아, 4대3을 만들고 지금 9회 말 등판입니다 이번에는 LA 원정 경기 자 아메리칸 리그는 결정이 됐네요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4승 1패로 월드시리즈 진출 확정 자 지금 포스트 시즌 4번 등판해서 평균 자책점 제로고요 4번의 세이브 기회 등판해서 4번 모두 성공 자 잘해보자 7차전 가자. 이것들아. 오, 좋아. 오, 좋았어. 자, 이렇게 원아웃. 자 다음 누구야? 잘 모르겠는 선수들이 참 많네요 진짜. 2024년까지 오니까 투수 타석이라 대타가 나온 것 같고. 아 초구 잘 집어넣고. 저 나이스. 오, 야 거의 제자리다. 다행이다. 어, 살짝 몰렸는데. 자, 이렇게 투아웃 아, 봄이 나네. 봄이 자, 지금 한 방을 조심해야 되고요, 지금. 나이스. 아, 좋아. 자, 스트라이크 하나 남았다. 허잇! 아이고. 우리 저렇게나 많이 빠져. 뭐, 뭐. 조용해, 임마. 어우. 어이고 심장이야. 자, 7차전 갑니다. 이상훈 선수는 포스트 시즌만 지금 5세이브째. And the w and the bottom half. 자, 이렇게까지 그래도 잘 버틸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7차전까지 갈 만큼, 아, 그 정도의 힘은 갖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놀라운데요? 힘이 전혀 없다고 생각했는데. <웃음> <웃음> 자, 그래. 좋아해, 좋아해. <laughs> 자, 오, 오늘 플레이어 오브 더 게임, 이사훈 선수가. 챔피언십 시리즈 6차전의 MVP로 뽑혔고요. <laughs> 아 <근데> 사실 마지막 <laughs> 타자한테는 거의 실태였어. <싫대였어. 웃음> 자 이제 우리 화이트삭스를 만나러 갈수 있을지 운명의 7차전 아, 등판할 기회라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큐. 아, 아. 졌어, 마지막에. 자, 다저스가, 어, 다시 한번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렇게 되면 2021, 2022, 2023년 건너뛰고, 2024년. 최근 4년 동안 3 번의 우승을 차지하는 거네요, 다저스가. 그러니까 우리 이기고, 어, 월드 시리즈에서 화이트삭스까지 이겨서, 이렇게 포스트 시즌이 허무하게, 휘리릭 끝나버렸습니다. <laughs> 아 이게 구원투수로 하니까 이게 안 좋구나. 이게 너무 뭐 하는 것도 없이 그냥 지나가버리는 느낌이네. 어쨌든 가을야구에서 팀이 거둔 여섯 번의 승리 중에 다섯 번을 이상훈 선수가 지켜냈고요. 야, 아쉽지만 이렇게 2024 시즌이 막을 내립니다. 어쨌든 뭐 포스트 시즌 진출한 것만 해도 어떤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7차전까지 끌고 왔는데 너무 아쉽네. 아, 이거 또 패전투수가 하필 또 샌디 알칸타라야. 2024 시즌 이렇게 막을 내리고요. 자, 월드 시리즈 MVP는 무키베츠 선수가 차지했고, 포스트 시즌 MVP는 또 알렉 보움 선수가 차지했는데, 뭐, 어우, 알렉 보움 이 선수가 대단하네. 2023년, 2024년 모두 포스트 시즌 MVP가 됐네요. 야 관심 없어. 또 LA 다저스가 팀 전력 1위 팀이거든요. 30개 팀 중에 아, 잘했다. 7차전까지 간 것도 어딥니까? 포스트 시즌 세이브 숫자는 뭐 거의 압도적입니다. 이상훈 선수 다섯 번의 세이브. LA 다저스의 트레버 로젠탈 선수가 세번 세이브를 성공했고, 어 아메리칸 리그도 저 로베르트 오스나 제이스 프라이. 오 제이스 프라이 형이 화이트삭스의 마무리야. 어허. 아, 어, 이것또 새로운 사실이네 어쨌든 4세이브씩 올렸네요 누구도 이상훈 선수보다 가을야구에서 많은 세이브를 거둔 선수는 없구요 자 지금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바위쿠 어떻게 했니 바위쿠 어 바위쿠 가을야구 등판해서 <laughs> 잠깐만 평균 자책점이 8.36 WHIP가 2.00아 삼진은 많이 잡았는데 왜, 왜 이러지 왜 이렇게 털리지 1승 1패 기록했네요 여기까지 자 이제 그만 알아봅시다 이번 가을 야구에 대해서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오프 시즌 넘어가겠습니다. 2024 시즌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자 이제 오프 시즌이 됐고 자 지금 3년 동안 그때 뭐 거의 1년에 한 160만 불 정도 거보다좀 말았나? 1년에 한 180만 불 정도 해서 3년 계약을 했었죠 그때 500 525만 불인가 3년 동안 지금 제 기억에 그런데 자 2년 두 시즌 뒤면 FA기 때문에 2년 이상 계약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5%로 한번 보겠습니다. 뭐야, 어, 1년 계약을 제시했네요. 400만불. 역시, 메이저 리그 클로저 400만불. 두배 조금 넘는 수준인데, 그동안 줬던 거에. 확 받아들이고 싶진 않은데. 한 500만 정도를 불러볼까요? 과감하게. 뭐야? 아, 좀 너무 심해, 심했다. 이건가? 착하게 460만 아, 겨우 22만 5천 불을 더 얹어주겠다는 거네요. 422만 5천 불, 다시 450만 불, 아, 430만 불까지 올라왔고요 그러면 445만 불, <laughs> 지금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어. 자, 아 됐다. 440만 불에 합의를 봤습니다. 아, 이 정도는 줘야지. 자, 이게 약간 고민이 됩니다. 자, 과연, 트레이드 요청을 하는 게 나을지, 그냥 있는 게 나을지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아, 그래도 팀이 챔피언십 시리즈까지 갔는데, 이게 또 신청했다가 더 나은 팀으로 간다는 보장이 없어서, 그리고 트레이드가 성사됐을 때 제가 거부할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지금은 괜찮지만, 안 괜찮을 때 너한테 얘기하겠다. 그러니까 좀 자주 좀 연락 좀 해라, 켄트야. 자, 이렇게 오프 시즌이 모두 지나가고 스프링 캠프가 시작됐고요. 아, 그리고 2025 시즌이잖아요, 이제? 지난번에 제가 그 영상 몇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는지 까먹었는데, 어쨌든 오버롤이 85가 되거나 2025 시즌이 되면 아, 난이도를 올리겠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아, 그래서 난이도를 홀로브 페임으로 한 단계 높일 거고요. 뭐 털리면 할수 없지 뭐한 <laughs> 번쯤은 해보고 싶어요 포 오브 페임한 번도 지금 이 난이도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게임은 타자든 투수든 프랜차이즈든 근데 보통 최소 포오브페임으로는 하시더라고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보면 저는 약간 이 게임 실력이 모자란 유튜버이기 때문에 그동안 올스타 난이도로 해왔는데 아 요번에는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평균 자책점이 10점대가 넘어가면 어, 다시 낮추는 걸로 <laughs> 그전까지는 안 낮추겠다. 가장 궁금한 거, 우리 팀 전력은 어떻게 됐을지? 오 14등. 야, 우리 팀 주력은 언제나 1등이구나. 아직까지도 공격력은 20등, 24등. 뭐 이런데 컨택이 20등, 파워가 24등. 일단 수비 능력이 예전에 제가 처음 마이애미에 왔을 때 30개 팀 중에 꼴찌였는데 지금은 10등이 됐네요. 수비 능력이. 그다음에 투수력은 딱 중간 정도고. 그다음에 어쨌든 지난 시즌 시작할 때보다는 세 계단 상승한 순입니다. 전력이 팀 전력 14등. 그다음에 애틀란타가 9등, 매츠가 25등, 필라델피아가 5등까지 올라왔어요. 뭘 보강을 엄청 했나 본데. 워싱턴이 13등. 객관적인 팀 전력 지표로만 보면 지구에서 네 번째 순위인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다저스가 1등이 아니야. 내셔널 리그엔 없네. 1등 팀이 다들 아메리칸 리그에 가 있네. 센 팀들이 휴스턴이 2등, 와 시카고 화이트 삭스가 팀 전력 1등. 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3등이 보스턴 레드 삭스. 그리고 아메리칸 리그 새 팀이 1, 2, 3등이고 팀 전력. 내셔널 리그에서 짱먹는 LA 다저스가 30개 팀 중에 4등이란 얘기죠. 자, 그렇고. 자, 이제는 선발진에 오버롤 90이 넘는 선발투수가 4명이 됐습니다. 이 알렉 마누아 선수도 오버롤 90을 찍었네요. 그 다음에 이미 가르시아 형이 사라졌네. 딴 팀으로 갔나? 타자 쪽에서는 음... 타자 쪽에서는 별다른 보강이 역시 없었는데 오버롤들이 다들 괜찮아졌네요. 젊은 선수들이 성장을 하고 있는건지 다들 70막 이랬었는데 오버롤들이 지금 8,90대입니다 다 이러니깐 전력이 수비 전력도 좋아지고 그랬구나 지금 일, 뭐 사람이 새로 들어오, 들어와서 엄청난 변화가 있고 이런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팀 사정도 간단하게나마 알아봤고요 어쨌든 저는 이 컨텐츠를 월드시리즈 우승을 하거나 FA 계약을 맺을 때까지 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2025 시즌, 마이엠에서 다시 시작을 해봅니다. 아, 한 가지 깜빡할 뻔한 게 있었는데, 구 형제들이 어떻게 됐을지. 주먹쿠는 아직까지 이제 내년 시즌이 FA이고, 바위쿠가 요번에 FA거든요. 그래서 지금 1년 계약 더 하면서 주먹쿠는 LA에인젤스에 그대로 남아있고, 자, 바이쿠 보십시오. 볼티모어랑 5년 계약을 한것 같습니다. 볼티모 유니폼을 입고 있고, 아, 어, 되게 큰 계약을 한것 같죠? 이 정도면, 5년 동안. 아, 이걸 더 해봐야 되는데 되게 귀찮네. 어, 지금 5년 동안 연봉으로만 6,400만 정도 되는 그런 계약을 한것 같습니다. 6,400만 달러. 괜찮은 계약인지는 잘 모르겠고. 바이크는 볼티모어의 2선발이 됐습니다. <laughs> 가도 또 볼티모어를 가니 그래. 어, 근데 볼티모어도. 팀이 좀 탄탄해졌나? 오버롤들이 70대가 한 명도 안 보여요. 수수진 자, 아무튼 구 형제 도 어떻게 되는지 알아봤고요. 자 가을 예구도 다섯 경기나 치러보고 좋은 경험을 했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이제 또2025 시즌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지겨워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뭐 어쩔 수 없고요. 하기로 한건전또 이제 또 끝까지 해야 되는 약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